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른 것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로다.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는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저들 되게 하시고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고 섬기게 하여 주옵소서. 신령한 노래로 화답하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이 언제나 주님께 달려나가게 하시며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입는 저들 되게 하시고 저들의 모든 삶이 주께 드려지며 쓰임받는 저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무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저들을 치료하시고 말씀으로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려 사옵나이다. 아멘. 자, 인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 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잠언 육 장 보겠습니다. 잠언 육 장 십육 절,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곧 그의 마음에 싫어하신 것이 예 일곱 가지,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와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계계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거짓을 말하는 망령된 증언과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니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는 것, 뭐 일곱 여덟 가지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어떤 공초가가 농수산물 시장에 갔는데 에, 갑자기 배추에다가 자기 쓰고 있던 모자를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인이 그러는 거야. 아이, 거기다 왜 모자를 어, 씌웁니까? 그러니까 이 남자가 뭐라고 그러냐면은 제 마누라가요, 제 머리통만한 거 배추를 사오라고 그랬어요. <laughs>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사랑이라는 것은 야수를 멋진 인간으로도 만들 수 있고 또 멋진 인간을 야수로 만들 수 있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사랑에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것은 사랑하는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공처가가 무슨 뜻인지 아시죠?
공처가 말고 또 경처가도 있어요. 아내가 한마디 하면 경기를 일으키는 사람입니다. 에, 사랑해서 경기도 일으켜도 좋아요. 사랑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고 품고 함께 하시는 우리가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나 생각하고, 오늘 여기 이런 내용들을 보면 사실은 인간관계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해악을 끼치는 경우거든요. 해악을 끼치는 이것 일곱 가지 정도 있단 말이에요. 이것이 결국 그 사회를 무너뜨리고 가정을 무너뜨리고 그리고 우리가 속한 공동체를 무너뜨리게 된다라고 하는 것, 이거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하나님이 가장 미워하시는 게 뭐냐? 그건 죄인데, 근데 죄는 다 하나님 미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님도 이 죄를 담당하신 주님이셔요. 그래서 우리가 짊어져야 될 그 모든 무게를 주님 다 짊어주셔서 그 이름을 믿기만 하면 모든 죄에서 우리가 사함을 받게 되고 우리가 구원받게 된 것에 대해서 우리는 이 보통 은혜를 받는 게 아니고 보통 사랑을 경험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신 그 주님을 감사하며 평생 힘을 다하여 그분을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 섬기는 여러분들의 길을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째는 교만한 눈이에요. 교만한 눈. 여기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십칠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곧 교만한 것과 거짓된 혀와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자, 교만, 이거는 주님이 엄청 미워하십니다. 자, 여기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 미워하시는 것이라면서 십칠 절은 교만을 얘기하고 있어요. 곧 교만한 눈입니다. 여기서 교만한 눈은 거만하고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고 남을 경멸하는 그런 눈입니다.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몇 가지 중에서 그 중에 가장 첫째가 교만이에요. 교만. 근데 인간관계에서 교만해지면요, 이제 거기서 끝마쳐주면 괜찮은데, 근데 이게 발전하게 되면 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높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은혜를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자기를 낮추라. 그럼 하나님 너희를 높여주라. 야고보서 사 장 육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십 절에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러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자, 말라기 삼 장 십오 절에 보면 악한 사람들은 서로 피차에 말하기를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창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하시는 말씀이고 우리가 그런 부류의 사람의 상태에 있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편 백일 편 오 절에 보면 그 이웃을 그윽히 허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우리는 일단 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교회 장로에게 순종해야 돼요. 장로. 우선 여기서 우리가 교회 장로를 얘기할 수 있지만 성경에서 나오는 장로는 사도 장로예요. 이건 신학적으로 다 밝혀진 거고, 그래서 이 얘기는 왜 하냐면 하나님 말씀에 순복하라 이거죠. 그러니까 강단에서 흘러나오는 하나님 말씀 전에 전할 때 순종하라 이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겸손으로 서리를 동이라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들에게 은혜를 주시느니라. 자, 두 번째는 거짓된 혀, 거짓된 혀. 자, 시편 오 편 육 절에 보면은 거짓말을 하는 자를 멸하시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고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자, 요거는 좀 우리가 한번 보면 좋아요. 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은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하는 자들과 행음자들과 술귀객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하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회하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자, 오늘 이 내용을 읽으면서 우리 이 사회가 그렇다는 걸 느끼지 않습니까? 온갖 거짓 뉴스, 온갖 가짜예요. 이렇게 심할 데가 없어요. 근데 여기는 이데올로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데올로기가 없으면 이렇게까지 가자. 이게 집단으로 이렇게 범죄하기 때문에 어, 국민을 우선 속이고, 그래서 이런 싸움에서 우리가 이 고통과 어려움을 겪게 되고 이것이 국가의 흥망과 관련이 돼 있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이 알아야 돼요. 자, 예를 들어 하나 설명을 드릴게요. 어, 지금 사대강을 그렇게 헐라고 난리를 쳤잖아요. 그리고 그 얘기 들으면 맞아, 헐어야 돼. 근데 헌데가 지금 난리가 났어요. 사람들이 엄청 죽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 지역 사람들이 이거 다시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이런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정치적인 거. 또 하나 예를 들죠. 세종시. 여기 세종시에서 계시는 분들이 있지만은 세종시는 저거는 행정도시를 만들어줘서 안 되는 거예요. 물론 야당에서 먼저 했고 나중에는 박근혜 대통령이 또 공약으로 내서 이렇게 들어섰지만 저거를 저렇게 만들어 놓다 보니까 뭐 있어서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개인적인 거고, 국가적인 전체 뭐 백년대계 그 이상의 이 계획을 한다면 이거는 성공한 도시가 아니에요. 차라리 과학도시를 만다든지 아니면 문화도시를 만든다든지 다른 쪽에서는 공무원이 이렇게 되고 서울과 연계되고 활동하다 보니까 그냥 거리에서 오고 가면서 이틀 이상을 허비해버리는 거, 그냥 이틀 이상 날려버리고 기름값이며 또 시간이며 모든 것들을 그냥 사람을 그냥 가라앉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능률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실패한 거거든요.
지금은 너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참 어, 바꾼다는 거 쉽지 않은 문제지만 어쨌든 이런 것들, 이를테면 다 이 언어로 거짓말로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고자 하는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당장 고쳐야 된다 생각됩니다. 앞으로 내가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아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런 부분은 내가 손해가 돼도 그거는 국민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는 그건 내려놓고 포기해야 되는데, 근데 이 사람들은 나에게 조금이라도 유, 유익이 된다고 한다면 그걸 진행한단 말이에요. 이게 악한 거예요. 최고의 가치요. 최고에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희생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주셨듯이 우리 또한 주님의 가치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살아갈 때 여러분들이 주님의 손과 발이 되어서 멋지게 정말 가치 있는 삶, 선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착한 일을 하는 여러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제가 좀 짧게 말씀을 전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온 얘기는 설명하면 시간이 많이 가니까 그 다음은 제가 간단간단하게 제목만 얘기하겠습니다. 세 번째, 무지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이다. 십계명 중에 살인하지 말라, 이 부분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악한 계기를 꾀하는 마음입니다. 악한 계기를 꾀하는 마음. 그러니까 죄악의 사상이에요. 죄악의 사상. 우리가 이런 데 물게 되면 우리 입술이 그냥 그렇게 따라가고 거짓을 말하고 결국 자기도 속고, 근데 거짓이라는 건 다 드러나게 됐어요. 한두 번, 세 번, 네 번은 속이 있는지 모르지만 계속 거짓말하다 보면 다 뽀록 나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그러니까 악한 거는 멈춰야 돼요. 일단 가다가 잘못됐으면 돌아서야 돼요. 자, 이데올로기 쪽에서 달려가다가 열심히 달려갔죠. 그러다가 보통 나이가 들면 알아. 아, 육이오 그 어간에는 백만 명이 북한에 갔대요. 그 사람들이 온전히 행복한 삶을 살았을까요? 지금도요. 너무 가난하게 살고 탈북을 아예 못해 이제. 움직이기만 하면 다 쏴 죽여요. 짐승도 움직이면 다 쏴 죽여요. 어떻게 탈북하겠어요? 이미 이천 명 정도 탈북해서 같이 모여 사는 데가 있나 봐요. 그들 또 보낸답니다. 어쩜 보내는지 몰 보내면 반드시 죽습니다. 이 현장에 다녀갔잖아요. 그 사람이. 오천 명을 탈, 탈북시킨 사람. 한 사람 데려오는데 보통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 지금은 오천만 원 정도 예상되는데 이거 쉽지 않은 부분이죠. 어? 이러면 쉽죠. 고위층이 이렇게 이런 정, 이런 루트를 타가지고 어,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오면 쉬운데, 그런 경우는 고위층이니까 다 고위층만이 에, 넘어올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어렵게 되고, 그 다음에 빨리 맞추려니까 다섯, 네 번째 보면 악한 계기로 꾀하는 마음. 악한 계기로 꾀하는 마음. 다섯 번째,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 여섯 번째, 거짓말하는 망령된 증인. 요즘 우리나라 거짓 증인이요 너무 많아요.
우리가 일본을 싫어하잖아요, 많이. 참 놀라운 거는 여러분 이제 다 밝혀지고 있어요. 일본 그쪽에서 다 알려줘서 알고 있는데 백제 그 문화와 백제의 그런 내용들을 너무 많이 가져. 그 안에서 그들이 막 말하는 게 한국말이에요. 우리 우리 언어야. 그러니까 그걸 아무도 못 듣게. 어? 그들은 시루떡을 먼저, 아마 여러분도 아마 핸드폰이라든가 유튜브를 통해서 한번 봤을 거예요. 거짓 아닙니다. 또 그거 이어서 또 계속 나오는데 일본은 결국 조상이 우리나라예요. 우리나라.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뿌리예요. 어, 그러니까 섬나라고 또 그런 문화로 그렇게 살아가다 보니까 해마다 가라앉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빠져나오려고 하니까 그런 생각들. 어, 어쨌든 내가 빠져나가, 우리나라가 빠져나가서 우리는 망한다. 그런 가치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복력을 가지게 되고, 어쨌든 디엔에이가 우리하고 칠십 퍼센트가 같다라고 해요. 디엔에이가. 그러나 과거 일제시 시대 때 우리가 그들에게 많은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많은 우리가 그들에 대해 싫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지만은, 그러나 출발은 거의 우리 한국 영향을 받았고, 특히 백제 영향을 많이 받았고, 심지어 바둑판이 하나, 이거는 그들에게 아주 신물처럼 생각했는데 결국 이게 다 드러났어요. 다 드러나니까 어떻게 해요? 이걸 그냥 묻어버렸어, 묻어버렸어. 어? 난리가 났죠, 난리가 났어. 결국 어, 인류는 다 한 뿌리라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우리는 이, 이런 거짓에 대해서 우리가 속으면 안 됩니다. 거짓말하는 망령된 증인, 증언에 대해서 우리가 에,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는 그들도 인간이고, 어, 그들도 어, 정말 죄인이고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구원받아야 될 대상이고, 그런데 이 법정 증인으로 따지면요, 일본이 거짓 증인을 예를 들면 오십 명 섰다. 그럼 우리나라 얼마나 쓸 것 같아요? 오십 배가 넘어요. 어? 왜 우리가 그렇게 거짓 증인, 증언을 씁니까? 이데올로기 때문에, 이데올로기. 예, 이데올로기 때문에 그렇고, 그리고 물질욕 때문에 그래요. 명예, 권세욕 이런 것들 다 복합 연계해서 어쨌든 내가 출세하고 성공하겠다. 다른 사람 괴롭고 어려움을 당해도 나는 그냥 살아남겠다, 이런 생각이 있다는 거죠. 그 전에 한 판사가 그랬죠. 잘못 판결했어요. 그래서 머리 깎고 산에 들어가서 중이 됐다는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 정도 책임을 질 줄 아는 공직자가 된다면 그 사이는 미래가 있는 거예요. 자, 오늘 여기 뭐 제목만 얘기한다 하나 얘기했습니다만은, 자, 그 다음에 출애굽기 이십 장 십육 절에 보면 십 계명을 설명하면서 제구 계명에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우리 십구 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십구 절 시작. 거짓말하는 망령된 증인과 및 형제 사이를 이간하는 자이라. 그러니까 우리는 내가 비록 손해가 된다 할지라도 절대 그 거짓에 동참하지 않기를 바라고, 혹시 정당으로 따면 내 당이 그런다면 그 당을 떠나야 돼. 예. 거기서 개혁을 못한다면 떠나야 된다고. 그래서 잘못되고 국민에게 전혀 유익이 안 된다면 사장돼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건전한 정당만 남을 수 있도록, 여러분 당을요, 당복 치지 말고 거기에 여러분 아는 사람이 뭐나 속했다고 치지 말고 그거는 옳고 그름을 가려내서 이것이 성경적인가, 이게 기준이에요. 내가 보니까 국회의원들이 거의 보면 이름만 교인이에요. 이름만. 예를 들면 홍준표, 이름만 교인에 보니까 홍준표가 최근에 얘기한, 뭐 사람 얘기해서 죄송합니다만 나는 교인, 기독교인이다. 그런데 다른 종교를 다 세워주고 뭐 이렇게 이슬람도 그렇고 잘 대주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슬람이 우리나라 들어오면 우리나라 금방 이슬람에, 우리는 자녀 한 명도 안 낳잖아 지금. 어? 이슬람 한 번 나면요 한 타스를 낳아요. 한 타스. 최하 아홉 명 이상 낳아요. 그럼 시간 지나면 다 정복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복돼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면 좋은데 하나님 섬기는 민족으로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믿는 자들을 결국 옥죄고 죽이고 결국에선 자기의 세상을 만드는 겁니다. 여러분, 이슬람은 이슬람이라고 하는 그 종교 그 자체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 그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사전적 의미도요. 그 내용을 살펴보면 겁납니다. 겁나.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모르지 않는 여러분 되기 바라고, 명확히 알아서 우리가 바로 처신해서 이 나라가 복음화되고 또 잘 발전해서 정말 멋지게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이 나라 인민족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미워하는 게 뭐냐? 첫째, 교만한 눈이에요. 예, 그래서 항상 겸손하시고 항상 진실하시고 무엇이든지 옳으며 참되며 칭찬받을 만하며, 그래서 정말 정말 자신감 있게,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도 정말, 예, 하나님 히스기야처럼 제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긍휼히 여겨가지고 그게 생명을 십 년인가 십오 년인가요? 더 연장시켜줬잖아요. 연장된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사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 살으니까 므낫세를 낳았고, 므낫세는 정말 하나님 앞에 가장 악을 행한 왕이 되었어요. 차라리 더 살지 않았다면 그 악한 왕은 태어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얼마를 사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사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도를 따르고 그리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선한 영향을 행사할 수 있고, 나라 내에서 나라가 발전이 되고 공동체가 발전되고 교회가 흥하고 부흥할 수 있다면 이것처럼 멋진 삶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여러분이 이런 축복된 삶을 살게 되고 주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